쿠르스크 해방작전에서 위훈을 떨친 해외작전부대 총대가 나가고 있습니다.
다용도 방사포 및 전술 유도무기 종합체가 진군하고 있습니다. 자폭 무인기 발사차 종대가 나아갑니다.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이 보유한 최강의 전략 핵무기 체계 대륙간 탄도미사일 화성포 20형 종대가 엄찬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Слава Україні!
오직 힘으로서만, 승리로서만 지켜지고 담보될 수 있는 우리 주권과 우리 위협의 무궁함을 우리는 오늘 다시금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조선노동당 창건 82을 축하합니다.
기계화 보병사단 종대가 사단장 김현진 소장을 따라 열병광장을 누비고 있습니다.
우리 군대의 특출한 정신과 기지를 가장 위협적으로 대변하는 특수작전군 종대의 진출입니다. 적이 제일로 두려워하는 일당백의 만능 전투원들이 백성의 줄기찬 무훈을 다짐하며 나아갑니다. 정대를 러시아 연방 쿠르스크 해방작전을 지휘한 전용찬 소장이 이끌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쿠르스크 해방작전에서 위훈을 떨친 해외작전부대 총대가 나가고 있습니다. 특수작전부대 제1부사령관 리창호 상장이 이끄는 해외작전부대 정대. 불패의 전투적 우위를 상징하여 조로 두 나라 국기를 앞세우고 나아갑니다. 피로써 안고 온 승리, 위대한 용예를 영광의 10월에 숭엄히 증정하고 있습니다.
신비의 명사수들이 도고한 기품 뿜으며 오늘의 열병에 나섰습니다. 조선인민군의 전투력을 과시하며 다용도 방사포 및 전술 유도무기 종합체가 진군하고 있습니다. 자폭 무인기 발사차 종대가 나아갑니다. 열병광장으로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이 보유한 최강의 전략 핵무기 체계 대륙간 탄도미사일 화성포 20형 종대가 염찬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